안녕하십니까? 리더십의 지혜를 나누는 시간, 인사이트 리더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직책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우리 모두가 삶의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리더가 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삶과 공동체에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만약 오늘 내용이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이라도 준다면 구독을 통해 지혜의 여정에 동참해 주시고 공유를 통해 이 선한 영향력을 주변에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변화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귀한 사역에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평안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성공적인 리더들의 공통적인 습관에 대해 궁금해하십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기록의 힘입니다. 한 청취자께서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왜 더 일찍 시작하지 않았을까 후회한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리고 왜 일기를 쓰시는지 궁금합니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저도 오랫동안 일기를 꾸준히 쓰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존경하는 리더들 대부분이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 이유를 깊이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오 년 다이어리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것이 저의 기록 습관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오 년 다이어리는 하루에 단 서너 줄만 기록하면 되기에 부담이 적고 무엇보다 작년의 오늘, 재작년의 오늘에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일을 겪었는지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이 기록의 습관을 통해 다섯 가지 큰 유익을 얻었습니다. 첫째, 소중한 순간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됩니다. 삶의 중요한 장면들을 붙잡아두는 것만으로도 인생은 훨씬 풍요로워집니다. 둘째, 배움을 되새기는 성찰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저는 매주 책 한 권을 듣는데 그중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핵심 아이디어를 기록합니다. 이는 지식이 그저 스쳐 지나가지 않고 제 안에 체화되도록 돕습니다. 셋째, 목표를 향한 자기 점검의 기회가 됩니다. 경영학의 대가 피터 드러커는 측정할 수 없으면 개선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건강이든 리더십 개발이든 재정 목표든 기록을 통해 진행 상황을 점검하면 놀라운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넷째, 스쳐 지나가는 영감과 아이디어를 붙잡을 수 있습니다.
위대한 리더는 늘 새로운 가설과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기록하지 않으면 그 소중한 생각들은 순식간에 사라져 버립니다. 마지막 다섯째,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삶의 관점을 넓히는 지혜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젯밤 저는 작년의 일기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작년 오늘 저는 정말 큰 문제에 부딪혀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문제가 무엇이었는지조차 거의 잊고 있었습니다. 일기를 쓸 때마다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나를 무겁게 짓누르는 이 문제도 일 년 뒤에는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되어 있겠구나. 이것이 바로 기록이 주는 놀라운 평안과 통찰력입니다. 마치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오랜 지혜를 매일 체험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음은 한 고등학교 야구팀 감독님의 질문입니다. 저는 여섯 명의 코치와 오십여 명의 선수를 이끌고 있습니다. 선수들을 성장시키는 데 집중해야 할지 아니면 코치들을 성장시키는 데 집중해야 할지 늘 고민입니다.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할까요? 이것은 모든 조직의 리더가 마주하는 보편적인 딜레마입니다. 물론 정답은 둘 다 중요하다 이겠지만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제가 감독님과 마주 앉아 있다면 코치들의 역량이나 선수들에게 가장 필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등 여러 질문을 통해 상황을 파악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제 직관에 따라 답을 드린다면 저는 코치들에게 더 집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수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 즐거울 수는 있겠지만 코치들을 성장시키는 것에는 기하급수적인 가치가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리더는 단순히 추종자를 이끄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리더를 이끌고 나아가 리더들로 구성된 팀을 이끌어야 합니다. 만약 감독님께 여섯 명의 평범한 코치가 있다면 그 팀은 괜찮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섯 명의 탁월한 코치가 있다면 그 팀은 위대한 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코칭하는 사람들을 코칭하는 것, 이것이 바로 리더십의 영향력을 극대화하는 비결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핵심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리더십에 대해 강의하며 역사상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입니다. 저는 이제 막 회사에 입사한 신입사원입니다. 저는 팀의 막내입니다. 저는 좋은 아이디어가 있지만 결정 권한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제 상사를 설득하고 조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질문은 한 가지로 요약됩니다. 바로 내가 책임자가 아닐 때 어떻게 리드할 것인가? 우리는 이것을 leading up, 즉 상향 리더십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처음으로 leading up을 경험했던 것은 스물두 살 때였습니다. 저는 교회 사역에 대한 부르심을 느끼고 있었지만 아무런 직책이 없었습니다. 당시 저의 멘토이셨던 닉 해리스 목사님께서 저를 불러 청년부 사역을 위한 파트타임 직책을 제안하셨습니다. 정말 기뻤지만 한편으로는 풀타임으로 일하고 싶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저도 모르게 leading up을 시도했습니다. 목사님, 이 귀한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제가 풀타임으로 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목사님은 재정이 부족해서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다시 여쭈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제가 사역을 통해 교회를 성장시키고 더 많은 성도님들이 오셔서 재정이 확보된다면 그때는 풀타임으로 일할 수 있을까요? 목사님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물론이지, 그렇게만 된다면 정말 놀라운 일일세 라고 답하셨습니다. 저는 마지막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럼 제가 풀타임 사역자가 되려면 몇 명의 청년들을 교회로 인도해야 할까요? 목사님은 종이에 무언가를 계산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네의 인도로 마흔 명이 교회에 등록한다면 풀타임으로 채용하겠네. 그 순간 저에게는 막연한 소망이 아닌 명확한 목표와 약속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마흔 명의 사람들을 교회로 인도했고 목사님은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그 후 오 년간의 동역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목사님은 저에게 권한을 위임하고 신뢰하고 훈련시키셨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갓 이십 대를 넘긴 젊은이가 자신의 생각과 비전으로 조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즉 leading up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목사님께는 저에게 투자하는 지혜와 저 같은 젊은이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겸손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leading up은 왜 중요할까요? 첫째, 정직한 상향식 소통 없이는 어떤 조직도 잠재력을 전부 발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책임자가 아닌 여러분은 현장의 최전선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상사가 존재조차 모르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이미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조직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둘째, 지금 leading up하는 능력이 훗날 당신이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어느 자리에 있든 그곳에서 변화를 만들어낸다면 미래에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문이 열릴 것입니다. 리더십에 대한 가장 큰 오해는 책임자가 되어야만 리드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것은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과거에는 직책이 곧 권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은 다릅니다. 직책이 주는 직책 권력보다 한 사람의 인격과 신뢰에서 나오는 인격적 영향력이 훨씬 더 중요해졌습니다. 인격적 영향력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신뢰, 사람에 대한 따뜻한 마음, 즉 정, 다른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듣는 경청의 자세, 그리고 맡은 일을 반드시 해내는 실행력에서 나옵니다. 사람들은 직책이 높은 리더보다 마음이 따뜻한 리더를 더 빠르게 따릅니다. 우리는 직책 없이도 리드할 수 있습니다. 바로 섬김을 통해서 말입니다. 섬김으로써 위를 향해 리드하는 것, 그것이 바로 leading up의 본질입니다. 하지만 leading up에는 약간의 위험이 따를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의 상사가 불안정하거나 고집이 세거나 지나치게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라면 leading up은 매우 까다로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잘못된 방식으로 접근하면 반항아나 문제아로 낙인 찍힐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효과적으로 leading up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두 가지 핵심 원칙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 존중의 자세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훗날 제가 닉 목사님께 여쭈었습니다. 어떻게 저에게 그렇게 많은 결정을 맡기셨나요? 목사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자네는 항상 나를 존중했기 때문일세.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었지. 리더십 전문가 앤디 스탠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적인 자리에서 존중을 표하면 사적인 자리에서 영향력을 얻게 된다. 정말 강력한 통찰입니다. 만약 당신이 상사에 대한 존중의 마음이 없다면 상대방은 그것을 귀신같이 알아차릴 것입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잘할 텐데라는 생각이 든다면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그 자리에 있어야 했다면 이미 그 자리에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 그 자리에 있지 않은 것은 아직 당신의 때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언젠가 다른 사람 위에 서고 싶다면 먼저 다른 사람 아래에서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제 상사는 존경할 만한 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존경과 존중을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존경은 상대방의 업적이나 인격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지만 존중은 우리가 권위 아래 있는 자로서 먼저 보이는 태도입니다. 만약 당신이 현재의 리더를 진심으로 존중할 수 없다면 차라리 당신이 존중할 수 있는 다른 곳으로 떠나는 것이 모두를 위한 길일지도 모릅니다. 위를 향해 리드하고 싶다면 먼저 위를 향해 존중을 표해야 합니다. 두 번째 원칙, 타이밍이 성패를 가릅니다. 타이밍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사무실에는 화장실 바로 옆에 사무실이 있는 직원이 한 명 있습니다. 제가 화장실에 들어가면 그는 종종 저를 따라 들어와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하곤 합니다. 농담처럼 들리시겠지만 이것은 최악의 타이밍입니다. 당신이 섬기는 리더의 업무 리듬을 관찰하십시오. 그에게 가장 좋은 요일은 언제인지, 가장 좋은 시간대는 언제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저에게 월요일은 주말 사역으로 지쳐있는 시간이고 화요일은 설교 준비에 몰두하는 시간이라 좋은 타이밍이 아닙니다. 하지만 수요일 오후나 목요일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듣기에 아주 좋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리더를 만날 때는 철저히 준비하십시오. 그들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아이디어를 제안할 때는 명확하게 문서로 정리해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전 저희 팀의 한 직원이 비서를 통해 제게 칠 분의 시간을 요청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논의하고 싶은 세 가지 안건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전달했습니다. 저는 흥미를 느끼고 그를 만났습니다. 그는 자리에 앉자마자 스마트폰 스톱워치를 켰고 정확히 칠 분 만에 훌륭하게 발표를 마친 뒤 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목사님의 시간을 존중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의 철저한 준비와 시간에 대한 존중에 감동하여 잠깐만요. 그 아이디어 아주 좋네요. 좀 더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말했고 오히려 제가 그의 시간을 이십 분 더 사용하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는 준비된 자세와 타이밍의 중요성을 아는 사람이었고 그의 아이디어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리딩업은 조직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이끌어내고 당신의 미래를 여는 열쇠입니다. 리더십은 직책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과 섬김에서 나오는 인격적 영향력입니다. 그리고 효과적인 리딩업을 위해서는 상사에 대한 진심 어린 존중의 자세와 아이디어를 제안할 최적의 타이밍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세 가지 질문을 드리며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당신의 조직 내에서 인격적 영향력을 높이기 위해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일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동료의 생일에 작은 선물을 하거나 아픈 동료를 위해 기도해주거나 힘든 사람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 무엇이든 좋습니다. 둘째, 당신이 보고하는 상사를 섬기는 리더십을 통해 존중을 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세 가지를 적어보십시오. 마지막으로, 만약 당신이 리더라면 이 질문에 답해보십시오. 당신의 팀원들이 그들의 소중한 지혜와 아이디어를 당신과 자유롭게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 당신이 할 수 있는 세 가지 일은 무엇입니까? 혹시라도 나는 팀원들의 생각이 궁금하지 않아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 당신의 팀원들이 잘못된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당신이 잘못된 리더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그들은 당신 곁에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듣지 않는다면 결국 당신 곁에는 아무런 할 말이 없는 사람들만 남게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리딩업에 대한 나머지 세 가지 원칙에 대해 더 깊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은 항상 옳은 리더보다 항상 진실한 리더를 따릅니다. 당신 자신으로 존재하십시오. 다음 달에 더 깊은 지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평안한 한 달.